<laughs> 애가 리는데. 너무 예쁘다. 뭐야?
이거 이쁘다. 이거 초록색 로고 같아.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저기 들어가 볼까요? 아, 이거 태산향이었네.
맞아요. 세상에.
<laughs>
개 좋은데?
운학이 거 좋다고? 맞다.
흔들어봐요.
야, 운학이 거 좋은데?
오.
저 이제, 리우께 사실 난 제일 궁금했거든?
야, 이거 미친놈이다.
리우께 제일 궁금했거든? 뭐가 미친놈이야?
어? 아, 나 박성호, 나랑 박성호랑 잘 어울리네.
하나 살까? 혹시 나랑 무슨 냄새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이거 하고 내려놔야 돼? 아니.
아니, 가져와도 돼.
가져가야 돼.
가져와야지.
야, 맨 끝에.
나 내려놨어, 방금? 어머.
아니, 여기 있어.
안 내려놨지, 그치? 아치, 너한테 있지?
그 무슨 향이야? 나 맡아볼래.
이게 재현이 향이잖아.
아, 근데 나는
미안, 재현아, 너 나랑 안 맞.
진짜 깔끔 단정 시원. 재현님 픽이에요.
사버렸다.
누구 좋아하세요? 인생이요? 들어봤어요.
뭐라고? 돌겠다고? 그럴 때 무슨 노래, 그럴 때 무슨 노래 들어야 되는지 알아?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다. But I like you. 이거 재현이 오알로 짝사랑 이거 아닌가요? 이거? 오알로 비니 아닌가요? 이거 내가 널 찍을 수가 없네.
어때?
귀여운데? 야, 이거 좀 귀여운데?
귀여워?
이거 귀여운데? 이거 봐봐.
귀여워. 나도 해볼래.
집 모양이면 좀 애매하긴 해.
아.
집 모양인데? 뭔가 여기서 누구 불러야 될 것 같지 않아?
내려놔.
뚜두둥둥둥둥. 야, 내가 봤을 때 여기 원도어가 많아. 아까 집도 있었잖아. 이것도 있다니까?
근데 이거 너무 이야, 이거 너무 이뻐.
이거 있다니까, 얘들아? 이거,
이거 내가 갖고 싶다.
어?
철저히 무시했네.
아무도 내 말을 안 믿어주네. 이거 이뻐?
야, 이거 너무 아니냐?
<laughs> 아까 비비앙 갔다 와서 여기 가져왔거든요? 자, 성우, 그리고 미우, 그 다음에 재현, 태산, 이한, 운하 이렇게 샀고, 이한이 향수를 사니까 이한이가 딸려왔어요. 이한이 향수가. 뭐 샀어요? 그쪽도 만만치 않게 돈을 많이 쓰신 걸로 아는데 뭐 샀어요?
이게 누구 거냐면요.
성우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그 핸드크림 2개 샀어요? 미친놈. 성우 샀네, 성우. 친구 끌어당겨서 돈 쓰게 하기 성공했습니다. 어때요? 좋아요? 그 정도야?
비비안.
오케이. 옆에 김은학. 김은학. 집만 보게 돼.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지만 집만 보여. 집. 이거 명재현. 이것보다 이거 물고기 저거. 이거 김이한. 김동현 건데? 이거 알고 보니까 코리도라스 아니야? 코리도라스 아니냐고. 코리도라스는 이거 안에 움직여. 코리도라스 아니냐고. 이게 재현이잖아. 알라딘.
야, 너 사랑의 표시 좀 한다, 이거.
<laughs> 조장르 위버스반? 깔 겁니다. 오빠 찾고 있어요? 어떤 앨범 깔 거예요?
저 이거요.
이게 뭔데?
이게 별의 장인 건데, 이게,
더 스타 챕터면은 별의 장이 맞는 것 같기는 한데.
응, 별의 장 건데,
클링크도 여기 껴있어요. 이거 우리 애들인데, 이거랑, 이 클링크랑.
얘는 뭔데 여기 껴있어?
들으셨죠?
아니, 이거.
이거는 어느 그룹이야? <laughs> 저기 쟤는 오빠 찾고 있... 아, 스트레이키즈. 뭐라고요?
오빠가 없다고요.
오빠가 없다고요? <laughs> 오빠 누군데?
오빠가.
오빠 누군데?
안 돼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없어요?
오빠가 어떡해요?
<laughs> 오빠 없다고요?
오빠
나 선물 갔네.
너 모든 질타를 감당할 수 있어?
우리 오빠들은 다 있는데 너네 오빠 없는 거 보면
야, 5세대한테 양보해준 거지.
나 이거 갈 거야.
야, 이게 뭐냐 이게.
너도 뭐든지 다 감당할 수 있어 혹시?
아니요. 우리 오빠는 노래 가지고 장난 안 쳐. 1분, 2분, 3분 이런 거는 축에 남겨. 4분, 3분 50초.
어쩐지 노래가 너무 길어 싫더라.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비즈 아닌가?
이라고?
비즈 같은 거야.
야, 얘들아, 오빠가 없다고. 나 지금 앨범 못한다고 지금.
아까 다른 그러면은 교보 옆에 있는 교보문고를 가자. 이걸 냅두고 어때?
아, 진짜 귀찮아.
시간 많잖아.
시간만.
어때? 교보문고 몇 분인데 여기서?
나도 알라딘 좋은데.
교보문고 몇 분인데 여기서? 안돼. 위시분들께 진짜 이쁜 것 같아.
일 잘해.
우리는
야, 5분 걸려.
그럼 가자 거기로.
이거 두고 가?
두고 가겠습니다. 완전 불미스러운 사람.
불미스럽다. 어? 있는데? 없네요.
잠시만, 잠깐만, 잠깐만.
기분이 퇴도가 되지 않게. 기분이 퇴.
잠깐만, 잠깐만.
없죠?
음반, 음반, 음반. 아, 이게 음반으로 어떻게 볼까요? 음반.
음반이 없다니까. 너 그거 사면 되겠네.
아이, 뭔.
이쁘시다. 없다니까.
잠시만요. 아직 수업 안 좋았어요.
없다고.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쳐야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재고 없음, 재고 없음, 재고 두 개 있는데, 이건? 이거 있는데?
응. 뭐야.
재고 있는 게 있어. 바로 있죠? 보넥도?
제발 조용히 해줘.
아니, 여기도 그렇게 막 많지가 않네. 위버스반 어디 있죠?
뭐야, 왜 이렇게 커?
나 저거 5개 들고 집 갔다고. <laughs> 럭드 때문에. 위버스반 찾겠습니다. 위버스반.
이거 뭐?
카메라 포기하고 위버스반 찾아야 될 것 같아. 위버스반.
내가 찍어줄게.
괜찮아, 괜찮아. 아까가 난 더 많은데. 패닉 있다, 패닉. 저기. 아, 이번엔 오빠 없어 안 하시네.
아, 오빠가
여기도 투바투 거는 엄청 많네.
안 보여.
내가 원하는
위시예요. 저 요나기 아닙니다. 누구지? 제희님.
리쿠 없어? 리쿠 있으면
리코? 이건 CD야. 이분은 누군데?
사쿠야.
사쿠야.
아니야, 걔가 유시. 아닌데? 유시 아니야.
아니야! 다 다르구나.
아, 이름을 모르겠구나.
색깔이 다 다른 게 아니라, 저희 오빠밖에 모르겠어요.
이건 우리 오빠 건데? 우리 오빠 위버스반 어딨어요? 위버스반 찾고 켜야겠다. 이거 위버스반이 없어서 버스 시간 뒤로 미루고. 이거 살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 친구는 아이브 앨범 산다 했는데 버스 시간 미룰 거라서 다른 데로 갈게요. 아니, 위버스반 있다며!
25,000원이에요.
힘드니까 바뀌어. 있다며! 이것도 위버스반이긴 하네. 에잉?
내가 사줄게.
그러면은 딴 곳으로 이동을 합시다, 여러분.
1시간 뒤로 밀었어요. 40분.
네.